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일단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고요. 네, 어제 온전히 쉬었죠. 운동도 쉬고 루틴도 쉬고 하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뇌 회전도 좋고 음, 빨리 생산적으로 잘 할 수 <clears throat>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토요일은 온전히 휴식 후 재충전 후 상쾌한 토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오늘 기분 어때요? 몸과 마음이 재충전되어서 상쾌하고 너무 가벼워요. 오늘 뭐하고 싶어요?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어제 잘했던 점에 머리와 몸이 휴식을 필요로 해서 몸이 계속 신호를 보내잖아요. 아, 이제 진짜 휴식을 취해야 된다. 제가 최대한 루틴을 해보려고 했는데 루틴을 하려고 머리를 쓰면 두통이 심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걸 무시하면 안 되고 몸이 보내주는 신호, 내 안에 있는 아이가 아이린님이 보내주는 신호를 잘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네, 하루 종일 휴식을 가졌고, 처음엔 휴식을 가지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매일 운동도 해야 되고 루틴도 해야 되니까. 근데 잘 참고 온전히 휴식을 잘 가지고 재충전했습니다. 요즘에 왜 또 이렇게 잠이 내가 깊이 못 자나 생각했더니 뇌를 너무 많이 써서 그래요. 하루 종일 자기 전까지. 그게 정말 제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어제 휴식을 취하고. 그래서 중요한 가르침, 언제나 휴식은 궁극적 자기관리다. 그리고 나빴던 점은 눈이나 머리에 두통이 있을 때 최대한 빨리 애드빌 먹어야 돼요. 그쵸? 시간이 길어질수록 강도가 세지고 약의 효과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게 삼 일 전이었는데 그날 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서 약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견뎠더니 어제도 머리가 아팠고 어제 그냥 하나 먹었는데도 원래는 진짜 하나만 먹으면 바로 듣는데 시간을 너무 지체해서 그래. 그러니까 그 증상이 있을 때 그 계속 뭐 약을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바로 먹어서 그 증상을 없애야 된다는 거. 네, 원래 하루만 하나만 먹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오늘까지 두 개를 먹어야지 지금, 지금 완전히 없어졌어요. 네, 그래서 항상 증상이 있을 때 이게 눈부터 시작해서 머리로 오기 때문에 음, 바로 먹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뭐 애드빌 한 일 년에 한 알? 두 알? 이렇게 먹으니까 크게 막 약을 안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이린이. 그쵸? 다음에 우리 예전에도 한번 이 경험을 해서 바로 먹기로 했는데 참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또 망각의 동물입니다. 괜히 견딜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 <laughs> 어쨌든 또 이런 실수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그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먹자. 네.
그리고 감사노트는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영상을 만들 때 나의 입장이 아니라 독자와 청취자 입장에서 쉽고 짧게 쓰기. 네, 영상과 글쓰기를 할 때 좀 제가 장황하게 쓰는 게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 제가 글로 쓰고 싶은 걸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이걸 청취자 그리고 독자의 입장에서 뭔가 하나를 변화시킬 수 있게 아주 짧게 오늘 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딱 해야 될 말만 명확하게 하니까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좋은 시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어나서 가장 영감이 많이 일어나는 황금 시간에 글쓰기 영상 만들기. 그리고 네, 오늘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중요한 걸 뒤로 미루어서 내가 어느 정도 내가 활성화되고 입이 좀 풀렸을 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일어났을 때 동기부여 영상 보고 영감이 정말 막 차오를 때가 있거든요. 벅차면서 설렐 때. 그때 바로 영상과 글쓰기를 빨리 해야겠다 이 생각했습니다. 네. 왜냐면 그때 그 이 모든 게 좀 창조적인 일이기 때문에 음, 그때 내가 조금 황금 시간일 때 쓰는 게 좋겠다. 어쨌든 오늘 해보니까 이게 훨씬 더 좋았어요. 그리고 두통 혹은 눈통증오면 최대한 빨리 애드빌 먹어야 되죠. 운동 후에는 무조건 휴식 가지기. 아, 제가 여기에서 지금 과부하가 걸렸어요. 운동하고 나서는 잠자기 한 세 시간, 네 시간? 그러니까 운동 갔다 와서 저녁 먹고 이제 자기 전에 그때 원래는 휴식을 취했는데 아, 뭔가 시간을 좀 쓰고 싶어서 뇌를 썼더니 이게 제대로 회복이 안 되고 이게 조금 과부하가 걸려서 이번에 고생한 것 같습니다. 생전에 뭐 눈이 아프거나 음, 두통이 오지 않는데, 어, 너무너무, 어, 미안하게 내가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운동 갔다 와서는 쉬는 시간, 쉬는 시간 가지기. 음. 그리고 커피 세 잔, 그리고 두 시간의 동기부여 시간이 하루의 컨디션을 그리고 영감을 올려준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가장 좋아요, 저한테. 그리고 최대한 오른쪽으로서 누워 자야 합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면 눈에 통증이 있어요. 네, 확실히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오른쪽으로 누워 자야 된다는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동기부여만 해서 영감을 온전히 올리고 나서 질문은 오해하기. 제가 이걸 또 실수를 한 게 아침에 막 그런 생각이 떠오를 때 글로 썼어야 되는데 음, 여러 가지 질문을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영감을 자꾸 죽이는 일이 되죠. 그래서 아침에는 동기부여 두 시간 동안 동기부여하고 최대한 글쓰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 영상 브레인스토밍 단어 세 개로 만들기. 네, 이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절대 아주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 다하기. 네, 어제 열한 시간 잘 자고 일어났어요. 아, 진짜 오래간만에 진짜 푹 잘 수 있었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너무 상쾌했고 어제 마그네슘을 안 먹었고 그리고 또한 아, 어제 하루 동안 휴식을 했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깊이 잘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한번 온전히 쉬어주니까 확실히 깊이 잘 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휴식은 궁극적 자기관리다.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다관중 운동할 거고요. 엉덩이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번 주 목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세상에 펼쳐진 선물 그대로 감사하게 받아들이기. 이미 이룬 것처럼 행동하며 그때 감사한 마음으로 그대로 느끼기. 이제 그 느끼는 거 이거 하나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 해석하고 있는데 훨씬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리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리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항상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건강 챙겨주고 하루라도 헛되이 보내지 않게 이렇게 노력하고 성장하는 거, 나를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어, 성장시켜주고 키워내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 어제 운동 쉬어서 지금 운동 너무 하러 가고 싶죠. 근데 이 시간쯤 되면 되게 머리가 아픈데 와, 확실히 어제 하루 쉬고 나니까 음, 이제 휴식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운동 즐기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